유부남 컴퓨터.
바꾸려면 지금 바꿔야 돼요.
시간 동안 파리타임 빌려야 돼요.
파리타임! 저희 걸 뺏겨서 그런지 잘 짜세요. <laughs>
홍대 밥 먹으러 왔더니 뭐 컴퓨터를 사가겠다는 거예요. 이거 눈탱이 당하는 거 아닌가 싶어갖고.
음. 어, 어, 저. <laughs> 바보들인가?
근데 야마하의 알쓰리라고.
샀다고? 근데 진짜 다음 주에 계약이야? 최고 더울 때 지금 계약을 하면 유럽 방이 무슨 의미가 있지?
차는 어떻게 되나요? 시간 뭐 제한 있나요?
아, 세 시간 반. 아, 특성했을 거예요? 지금 아홉 시 안 됐거든 아직. 아홉 시 안 됐어 지금. 이 모든 상황이 지금 아홉 시가 안 된 상황이야. <laughs> 지금 인원이 사실 오늘 그렇게 안 많아. 그래서 지금 사장님들 오후에 지인분 약속 나오고.
네. 소수 정예 에이스라고 하죠. <laughs> 네.
그래서 한 사람은 진짜 반조립 수령 동시에 해라.
그래야겠어요.
방법이 없어.
혼자?
아니요, 개원이 아까 지금 뭐 사러 갔습니다.
아, 무슨 어, 되게 딴 거는 없고 씨피유 쿨러 온도가 좀 높다고 수냉 쿨러 팬이 작동을 잘 안 하나 봐.
대기가 아름답게 있습니다.
선이 빠졌나? 봐야 돼. 예산이 어떻게 되는 걸까요? 두 대가 필요하세요?
근데 두 대인데 하나는 백만 원이고 하나는 백육십.
네. 음, 하나는 백육십 컴의 용도는 어떻게 되죠?
게임용이에요.
백만 원짜리는요?
간단한 게임하고 동영상 시청, 뭐
간단한 게임이라면 어떤 게 될까요? 오버워치 가지고 좋습니다.
삼공오공 그래픽 카드 예,
만 사천백 에프에? 음, 알겠습니다. 일단 그러면은 생각 오신 거에서 최대한 맞춰서 해볼게요.
예,
마이크로닉스 육백 와트로 갈게요.
예, 불 안 들어오는 걸로.
발키리 불 끌 수 있으니까 날 찾을 때 불을 꺼달라 말씀하신 예산에 맞추기는 했는데, 자, 세부 좀 뒤로 좀 당겨볼래?
예, 예.
태영아, 재승이 지금 그거 전화하고 있는 건 맞나? 씨피유 온도. 혹시 나 좀 늦으면은 네이버 전화 너가 알아서 하고요. 응. 발로란트 로아.
아, 일단 이게 제가 사용하는 컴퓨터는 아니고 저희 형님 쓰시는 건데, 조건을 그냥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말씀드리면 유부남 컴퓨터입니다.
응. 너무 무서운데? 아, 알마, 아, 굉장히 좀 강성이 세.
형수님이 굉장히, 네, 그래서 사실 이것도 금액도 저한테 따로 돈을 보내줘야 될 정도로 좀 그래서, 그래서 제가 케이스를 상당 필요라고 적은 게 휘황찬란하거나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아, 음, 음, 케이스가 조금 싸 보인다?
일단 기본적으로 한 면 이상 뚫려 있지 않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안 뚫려 있는 걸로요.
네, 그리고 막 빛 막 나오지 않고,
빛 안 나오게. 제일 조건이 빛 나오면 안 되고. <laughs> 아, 이거 좀,
그리고 아무래도 리니지 투를 하는 형님이다 보니까 이십사 시간 켜놓는데 밤에 막 불나고 뜨면
어, 오래 했으니. 좋습니다. 그럼 일단 비싸 보이면 안 되네요. 빛이 나오면 안 되고 비싸 보이면 안 된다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 리니지 투로요. 아유, 남편들 이 정도면 사게 좀 해주시지. 알겠습니다. 뭐 그래도 또 가족이 편안해야 되니까 또 그만큼 사모님들도 알뜰하게 쓰시는 분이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겠죠?
같이 알뜰하게 쓰는 쪽이니까 칠천오백 에프로 한 것 같고, 그러면은 내용 구성품도 제가 남기면 안 되겠고 일단 이 상황만. <laughs>
그리고 제가 컴퓨터를 직접 조립해다 주면은 에이에스 생길 때마다 제가 해줘야 되니까 여기서 사다 준다고 말을 한 건데, 그럼 이제 여기 허수아비 컴퓨터 스티커를 붙이잖아요.
음. 어, 뗄까요?
네, 그 에이에스 스티커 붙이시잖아요. 그거를 안 보이게 붙여주시거나 기판 내 뒤에다 붙여주시거나.
내부에 안 보이게, 스티커도 안 보이게 붙이고, 그 컴퓨터 받으실 때 한 번 더 이야기를 하세요.
네.
사모님들이 그냥 알면서도 그냥 넘어가주고 하는데.
저한테 신신당부를 하더라고요.
일삼오일 브런치 모임이 간단해서 한 세 시간 정도 자리 좀 비울게. 갔다 올게. 장사를 하니까 토요일에 시간 내기가 힘들다. 내가 방금 상담한 그 유부남 컴퓨터 있잖아.
예.
절대로 진짜 비싸 보이면 안 되거든. 우리 스티커도 붙이면 안 되고 안쪽에 안 보이는데 붙이고. 에이 하나도 안 나오게.
다, 다 꺼버리게요.
음.
바꾸려면 지금 바꿔야 돼요. 세 시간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안, 안, 안 계실 때 이제 세 시간 동안 파리 타임 즐겨야 돼요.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 세 시간. <laughs> 그래서 지금 빨리 바꾸려면 지금 바꿔야 돼요.
파리 타임!
아무거나 들어도 됩니다 사실. <laughs> 어, 저거 오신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혹시 저희 거를 뺏겨서 그런지 잘 짜오셨네요.
<laughs> 그래야 조립도 빨리 <laughs> 진행되지 않을까 싶어서.
<laughs> 어, 근데 한 가지만 딱 있거든요.
네.
제가 상시 재고는 아니에요.
아,
그래서 만약에 다른 화이트로 하신다면 몇 가지 있긴 하거든요.
음.
보면서 한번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성능 차이만 크게 안 나면은 저는 뭐, 아, 디자인 차이.
디자인 차이입니다.
아, 아.
네, 지금 짜오신 조합도 사실 뭐 디자인적 요소를 고려하셔가지고 있죠.
조금, 예.
그래서 그것만 한번 체크를 도와드릴게요. 사실 상담할 거는 램밖에 없습니다. <laughs> 나머지는 뭐 이미 뭐 구팔쓰리디 오공칠공 티아이면 뭐 이미 와, 와, 오실 대로 많이 보셨으니까, 램은 저희가 상시로 지금 들고 있는 제품이 요거 화이트하고요.
음,
오히려 에이스가 안 나왔어요. 저희도 좀 놀라고 있긴 한데
음. 그러니까 이거 아니면 그냥 그냥 일반 마이크로닉스 갈라 했는데 아 그러기엔 또 all white로 하는데 거기 초록색 하나 이렇게 있으면 뭔가 좀 예, 예, 예,
어쩔 수 없이 그거는 거슬리긴 할 거예요. 사실 디자인을 보셨다면 램 부분만 아 그래도 찜찜한데 하는 부분이 뭐 이해는 돼요 충분히.
예.
그건 취향껏 골라주세요.
음,
참고로 튜닝 램도 저희는 기본적으로 기본 램 clock으로 나갈 거거든요.
아,
요거 오버클럭 된 거 말고 그냥 사천팔백이 원래 기본 clock이에요. 그냥 그 상태로 쭉 쓰시면 됩니다.
예. 바이오스 내에서 드라이버 업데이트 가능한.
아니, 아니, 아니 그 지씨씨라는 프로그램으로 바이오스 업데이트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 업데이트도 가능해요.
아,
그걸로 하시면 뭐 크게 무리는 없으세요.
테라는 충분하겠죠. 거의 게임용이긴 해가지고. 예.
파티션을 나누는 의미가 예전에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예.
지금의 저 엠 닷 투 시스템이기도 하고 애초에 에스에스디는 자료 복구가 거의 안 돼요. 그래서 자료 못 사는 게 많긴 한데, 그래서 이제 에스에스디는 굳이 파티션 나누는 의미는 없어요. 굳이 파티션 나눌 필요는 없어요. 이엑스 화이트, 이엑스 화이트, 이엑스 화이트. 아 더워. <laughs> 지금 에어컨 나오긴 나온다. 그래서 문 닫자. 이거 포케이 프리미어 프로만 활용하세요?
네네네네.
아니면 에펙까지 다 활용을 하세요?
프리미어 프로만.
프로만. 이제 해상도만 포케이급이지 그 외에는 이제 일반적인 편집이라도 보셔도 아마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아마 나중에 조금 더 쓰다 보면은 그런 에이아이 기능도 쓸 수도 있죠.
다만 이제 플러스 알파의 여지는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예산대만 한번 좀 확실히 정해주세요. 그것만 하면 방향성 잡는 데 크게 어렵진 않거든요.
계속 이제 롱폼이 들어가면 버버버버버 그래가지고.
혹시 요거 노트북, 아 왜냐면 이게 지금 이름이 아이 세븐 일공육오이란데 지 세븐 들어간 게 노트북 칩셋이거든요.
예, 맞아요. 삼성, 예, 예, 예.
이거는 똑같은 아이 세븐이지만 사실 뭐 한두 단계 좀 낮은 등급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아마 이제 편집 돌리실 때 좀 더 이제 그런 버벅이라는 게 더 심하실 거거든요.
네네네네, 맞아요.
나중에 이제 내가 진짜 모션 그래픽 넣을래 하면 그때 그래픽 카드만 업그레이드 하면 되니까 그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아이 파이브 or 아이 세븐 갈 거거든요. 그래서 예산이 좀 갈리기 때문에 보시면 아이 파이브로 가셔도 이미 성능은 이렇게 뛰어요. 이건 정확히는 점수가 뛰는 거거든요.
아, 지금 거보다 이렇게 뛴다는 거죠?
예, 거의 두 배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거 설명드리는 이유는 아이 파이브로 가신다고 해도 아이 세븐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성능 자체는 지금 보시다시피 더 오른다는 의미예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예.
근데 대신 중, 중재해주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해요. 예산대가 사실 제일 중요해요. 다른 거는 뭐 용도야 뭐 거기에 맞게 끼워 넣으면 되니까.
저번에 제가 며칠 전에 왔었을 때 이런 생각 안 하고 거의 여섯 시 퇴근 때 할 때쯤 와가지고 여쭤봤어요.
네.
일반 편집 회사에서 쓰는 컴퓨터들이 백만 원대다.
그쵸, 사실 시작할게요.
조금 좋게 쓰면 백오십 정도면 될 것 같아요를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한 백오십 정도의 예산에 정도로 한번 맞춰주시면
음. 좋습니다. 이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네요.
노트북보다 좋아요?
아까 성능 보셨죠? 두 배 뛰는 거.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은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기본적으로 몇 년 정도 쓴다고 보면 돼요?
보통은 일반적인 수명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잡고 있습니다.
사 년에서
네, 그래픽이 뭐냐? 프리미어 프로 하실 때 영상 놓고 이제 자르고 자르고 하시잖아요. 그때 이제 퀵 싱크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퀵 싱크라는 기능이 실시간 편집하실 때 그 영상 로딩되는 시간이 확 줄어듭니다. 그게 인텔 그래픽이 가능해요. 그래서 저희는 인텔 씨피유 중에서 내장 그래픽이 있는 두 씨피유를 골랐고요. 이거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 차적으로 왜 밑에 거냐?
<laughs> 이해 못해요.
아, 힘들까요?
<laughs> 일단 알겠어요.
네.
일단은 퀵 싱크를 할 수 있다.
음, 밑에 게 자세히 보시면 뒤에 코어 개수도요 더 높고요, 더 많고요.
아,
그리고 clock 속도도 얘가 더 빠릅니다.
에, 에, 에.
그리고 이제 그 외에 부가적인 기능 자체도 육백 케이가 훨씬 더 위거든요. 그래서 육백 케이로 보는 겁니다.
아, 예, 예.
램은 삼십이 기가 두 개로 갈게요. 왜냐하면 이제 포케이급 편집을 하신다고 하기 때문에 예, 삼십이 기가 두 개로 갈 겁니다.
지금 하고 있어요.
애초에 여기 내가 여기 처음 봤을 때가 컴퓨터 처음 맞출 때 그때부터 봤어가지고 시작할 때 천칠백 명이었나?
그때 사장님 대전에 계셨을 텐데요. 그러면 대전 계셨던데요.
네, 대전부터 봤어요. 가, 가끔씩 이제 세종 같은 데 올라가는 영상도 있고.
오공육공 티아이 팔 개가 가능한 게, 아, 컬러풀 가능하네. 게임워드, 그 다음 이글, 말리. 네, 네이버 주문 주신 건 배송 일정자 확인차 연락드렸고요. 네, 택배 주소가 그 영암 출발하게 되면 네이버 통해서 송장번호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혹시나 변동사항 생긴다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동네 길 엄청 막히네. 간단하게 바나나는 꼭 바나나 빨리 상한다. 오래 놔두면 안 된다. 밖에 날씨가 꾸리꾸리 해가지고.
전에 학생분 상담했을 때 계약 언제 어머니한테 물어봤거든요.
근데 보통 개학은 수영장 폐장할 때 개학 아니야? 아닌가?
수업 일자 때문에 또 땡겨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여름 방학은 팔월에 안 하면 언제 방학? <laughs> 일요일 출근 이거 몇 명이냐?
다섯 명인가?
카트 큰 거 누가 쓰나? 딱 네가 오는 거, 아, 로젠 택배 받으러.
아.
너 오는 거 같더라. 아, 이거? 어, 이거 왜 가졌나? 아우, 이거 무겁네. 그 지나가시던 행인이 이렇게 같이 <laughs> 참 기가 막히게 지나가는구나.
박스하고 두 개 다 왔으니까 갔다 와서 에이에스 봐야 된대.
이번 폰 그 캐치볼 한 팀 있더라고요.
팔월 팔일 어제 건데 삼백이든 사백이든 일단 예산대는 구십팔 쓰리디를 생각하신 것 같아요. 오늘자 기준으로 두 대를 같이 적어 드릴게요. 쿨러는 수냉 쿨러를 써야 됩니다. 이게 이제 삼백만 원으로 제가 볼 거고 이게 사백만 원으로 볼 거예요.
케이스하고 수냉 쿨러 알지비만 생각하고 그걸 고른 거였고요.
어, 뭐 맞습니다. 그러신, 그러신 분들도 많이 있어요.
예, 예.
어, 그냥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상담 대기 시간은 좀 있습니다. 이거하고 화면 안 뜬다는 그거 큐에이치디라고 해도 육십 티아이 그룹으로 큐에이치디 쓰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있고 칠십으로 하시는 분, 칠십 티아이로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니까 이백사십이 항상 보장이 된다 이렇게 상담을 하지는 않아요.
좀 헤르츠를 이백사십으로 쓰려고. 네. 아, 네.
네, 그렇게 하진 않기 때문에 씨피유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씨피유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인가요?
아니면 구천팔백 하려고.
구천팔백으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구공칠공 엑스티는 좋습니다.
구공칠공 엑스티 생각하고 있거든요. 지금 화이트가 어떤 거?
화이트요? 화이트로 하려면은 퀵실버 화이트나 요거하고 가격은 뭐 똑같아요.
퓨어 화이트로.
그 화이트로 갈까요? 사파이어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 흰색으로 깔맞춤을 하고 싶은 거구나. 그죠?
네.
음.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저번에 검은색으로 다 했어요.
아, 파워도 흰색으로 가야 되겠네요.
네.
아, 야, 혈서로 좀 보여줘.
긴급의 상황이 생기는 경우도 있지. 사모님 거하고 두 개 나눠서.
제 카드인데.
아, 네 시 사십 분, 네 시 사십 분에 차를 한번 빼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네 시 반 전에 찾으러 오셔가지고 포장하고 그 전에 나가겠다 싶으면 굳이 차 뺐다 안 넣어도 되고, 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하면 스텔스가 그 집이지?
네.
이게 예쁜 거야, 보드가?
예, 그 실물이 진짜 예쁘긴 해요.
어, 어, 미안합니다. 예쁘면 한번 열어보려고 그랬지. 야단 맞았다, 재성이한테.
왜요, 왜요?
통화한 대표 떠든다고.
아. 약간 세... 안녕하세요.
기본적으로는 컨셉은 잘 잡으신 것 같아요. 동영상 편집용에서 그래픽카드 메모리가 십육 기가까지는 필요 없는 에이아이 영상 제작, 지금 그래픽카드 메모리를 십육 기가로 잡은 거는 에이아이 영상 제작 때문에 잡으신 거죠?
네.
뭐 그런 이유라면은 여기서 하나만 결정을 하면 되겠네요. 지금 여기서 말씀하시는 아이 파이브가 인텔 십사 세대의 아이 파이브인지 인텔 십오 세대의 아이 파이브인지 그것만 결정하면 되겠다.
네. 일사사공공 얘기하시는 거죠?
십사 세대 아이 파이브 맞습니다.
그 정도만 해도.
십사 세대 아이 파이브로 가더라도 충분하고, 대신 케이에프로 가는 게 아니고 오리지널 K 버전으로 갈 겁니다.
네. 차이가 뭔지 모르겠어요.
음, 여기 선한 잠깐 읽어보시겠어요? 내장 그래픽 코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F가 없다라는 뜻이에요. 내장 그래픽 코어가 있는 경우에 프리미어라든가 쓰리디 관련 그래픽 작업에서 조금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가격 차이가
십만 원 차이인 건가요? 팔만 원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어, 아니, 아니.
되는 게 있나요? 와이파이는 필요 없거든요.
블루투스만 되는 건 없어요.
아,
와이파이 안테나가 있고 블루투스가 곁다리로 들어오는 놈이라, 만약에 내가 그러면은 블루투스만 하고 싶다면은 빼고 그냥 블루투스 동글이 있죠.
네.
저도 지금 이걸로 틀고 있거든요. 지금 요런 거, 요거. 저도 이걸로 지금 블루투스로 저 스피커하고는 틀고, 틀고 있는 거거든요. 하이닉스 클레버 패트리어트 세 개 다 칩 자체는 하이닉스 거를 쓰거든요.
그러면 그 중에 가격이 낮은 걸로 하겠습니다.
이 하드디스크는 지금 저한테 주시면 안 되고, 이게 한 팔 년 정도 된 거네요.
네.
칠 년 정도 됐구나.
좀, 좀 그럴까요?
음. 아, 아니요, 아니요.
설치하는 게?
그렇지 않습니다.
어, 어렵다 그러면 안 달려고 해요. 네네.
어렵지 않아요. 지금 주면 안 되고, 지금, 아, 어, 여기 금방 이렇게 잡으시면 좋진 않아요.
네.
저는 딱 테두리만 잡잖아요.
아, 그래요?
그죠?
네네.
밑에나 요런 데 다 노출되어 있잖아. 그죠? 칠, 팔 년 됐기 때문에 사람 손에 있는 것만 갖고도 녹이 슬거나 조심해서 다루셔야 돼요. 선 하나 뽑아주세요. 지금 줘버리면은 실수로 거기다가 윈도우를 덮어버리면 안에 자료가 다 지워져 버리니까. 백칠십구만 구천 원, 좀 짠 것처럼 나왔지만 딱 백칠십구만 구천 원이 나왔어요.
작업까지 챙기려면 구팔삼디.
네, 저는 그래서 구팔삼디를 넣긴 했거든요.
네, 모니터에 따라 큐에이치디 있으세요?
아니, 전 풀 에이치디
오늘 픽업 가능하나?
풀에이치디예요? 그러면은 낮추셔도 되세요.
오공육공 티아이까지.
에이치디면은 오공칠공이 보
오늘 작업 가능하려나?
모니터 어차피 바꿀 거라 백육십오를 지금 쓰고 있긴 한데.
네.
오늘 다섯 시에 한번 볼게요. 몇 개월로 할까요? 토마코 가격이 어떻게 되지? 보드를 박격포로 가고 저 보드가 없어서 다른 걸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바꾸고 금액 네가 저쪽 자리에서 해가지고 빠르게 해드릴. 현금에서 가장 많이 쓰는 메인보드는 보통 네 가지 정도 회사 거를 많이 쓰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팔오공 보드가 쓸 거예요. 팔오공인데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아소스, 애즈락 이런 회사들 거를 막상 써요.
음,
보시면 알겠지만 가격은 다 대동소이합니다.
네네.
이십오에서 한 이십팔만 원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램은 삼십이 기가 이상은 우리가 테스트 해봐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램은 삼십이 기가로 해가지고 제가 봐드릴 건데 클레버 걸로 해서 한번 볼게요.
네, 삼십이 기가.
만약에 하이닉스 거를 한다고 하면은 요 정도가 될 거고, 에스에스디 용량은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C 드라이브도 오백.
오백 기가요.
네.
파워는 칠백 와트를 써기도 하고요. 욕심내면 칠백오십 와트를 쓰기도 합니다. 칠백 와트를 해서 한번 볼게요. 구공육공 엑스티 십육 기가 지금 다 가능? 네, 보고. 어, 그래 그래. 퓨어하고 니트로 플러스. 이거는 투 팬이고, 이거는 쓰리 팬이고, 이거는 화이트고, 얘는 블랙이네요. 이걸로 갈까요? 아, 알겠습니다.
화이트로, 네. 그냥,
이 두 케이스의 느낌은 완전히 다릅니다.
네.
디에스 구백은 옆창이 딱 뚫려 있는 거, 단추가 위에 있는 거고, 멜로리는 단추가 여기 있고 여기가 막힌 느낌이랄까?
네. 아, 마침 전화 오셨네.
잠깐만요. 어. 아, 외장하드 꽂아놨나? 아, 아니에요. 제가 지금 사진 보고 있는데요. 네, 네, 모니터 케이블은 잘 꽂혀 있는데 혹시, 어, 여기 꽂혀 있는 구 중에서 외장하드가 꽂혀 있나요? 유에스비가 지금 세 개 정도 꽂혀 있는 것 같은데 혹시 하드디스크가 달려 있네요? 잠깐만요. 하드 인식 단계에서 문제가 있나? 지금 하드가 두 개가 달려 있거든요. 하드디스크가 인식이 빨리빨리 안 되면 이런 경우가 생기기는 하거든요. 지금 언뜻 계약서를 보니까 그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 하드디스크 두 개 다 지금 쓰고 계신 거죠? 혹시 옆에 옆면 뚜껑 열어가지고 하드디스크 연결선을 빼고 해보, 사용해 보실 수 있나요? 전원이 꺼져 있는 상태라야 되고, 그러니까 부팅이 되면서 컴퓨터가 주변 장치를 읽어야 되는데 읽다가 최고 많이 걸리는 단계가 외장 하드가 상태가 안 좋으면 외장 하드를 읽다가 멈추는 경우, 그게 아니면은 컴퓨터 안에 하드디스크, 에스에스디하고 다르게 하드디스크를 읽다가 하드디스크가 빨리 컴퓨터가 안 읽혀지거나 약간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단계에서 못 넘어가고 멈추는 경우가 있거든요.
투팬 제품이었으면 좋겠고요. 게임 돌아가는 거는 가끔 도- 돌리긴 하는데 삼공육공이면 차고 넘치거든요. 뭐, 막 삼국지 코에 시리즈나 막 킹오파 막 십오 가끔 하죠.
예, 게임도 하시나요?
예.
게임 어떤 어떤 게임 하실까요?
요즘 에프피에스는 안 해요. 그러니까 격투 게임 정도? 뭐 철권 에이치
철권 같은 거요? 알겠습니다. 예산은 얼마로 생각하셨을까요?
본체는 백오십 정도. 예, 예.
백오십 정도로 해서 봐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에이엠디로 보셨네요. 게임을 많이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칠천오백 에프라는 씨피유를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구천육백 이 정도까지도 가셔도 됩니다. 그 두 가지 정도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걸로 봐드릴까요? 주식하고 철권을 하는데 램을 백이십팔 기가를 쓸, 다른 부분하고 헷갈리신 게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가 이제 어제도 테스트를 영상을 찍고 다음 주에 올릴 건데, 특히 배그는 제 아무리 많이 눌러도 배그는 십팔 기가를 먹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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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영상 편집 같은 경우도 사실 십 몇 기가밖에 안 먹기 때문에 우리가 삼십이 기가를 다나 육십사를 육십사를 달 필요도 없지만 삼십이 기가를 다나 이십사를 다나 어차피 얘는 이십 기가를 안 쓰거든요. 백이십팔 기가는 약간 제가 핵, 아니, 너무, 너무 오버가 아니고 사실은 육십사 기가 정도를 뭐 대학 교수님들이 무슨 에이아이 인공지능 개발한다거나 그런 거 하시는 분들 육십사 기가를 쓰고요.
너무 너무 어, 너무 예.
백이십팔 기가는 사실 아무도 안 써요. 그러니까 백이십팔 기가 굳이 쓴다면은 오 년 전 컴퓨터에 백이십팔 기가 구성이 가능하나?
그때 그 그래픽 카드도 오백만짜리 샀었어요.
아, 아, 저 옛날에
그리고 그걸 하려면 예산은 애초에 이걸로 안 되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안내 컴퓨터라는 게 오랜만에 사시는 분들이라 이렇게 잘 모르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삼십이 기가를 쓴 또 남아도는데 이거를 터무니없이 제가 만약 육십사라고 했으면 아, 조금 헷갈리셨구나라고 뭔가 다른 용도가 있겠구나라고 이해를 하겠는데, 주식하고 철권을 하는데 백이십팔이라고 말씀하시는 순간 정말 죄송한 표현이지만 완전 큰 맹인 걸 저한테 들키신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아니라고 제가 안내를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백이십팔을 할 거면은 씨피유를 칠천오백 에프를 하는 게 아니고 최소한 구구오공 엑스 쓰리디 백만 원 이상 가는 씨피유를 해야 뭐가 그래도 안
그렇죠.
잘 연동이 돼요.
맞지만, 네, 네. 제가 이제 손님들한테 사기치는 캐릭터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시면 저를 믿는 게 나아요.
아, 저 구독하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선인상가에서 다 샀거든요. 저는 이런 데가 지금 낯선 거예요.
칠십팔 년 채굴 때.
지금 예전에 그냥 아저씨 주세요 하면은 그냥 간이계산서에 슉 써서
음, 음,
아니, 아니, 바쁘시니까.
그냥 왔는데 그렇게 얘기했는데, 네.
어, 어, 아, 아니요, 괜찮아요. 재밌는 이야기예요.
네, 그렇게 해서 저는 컴퓨터를 샀었거든요.
음, 음, 옛날에는,
그래서 저는 지금 홍대에 밥 먹으러 왔다 이거 컴퓨터를 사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가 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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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같이 따라와 본 거예요. 어디인지 한번 가보자. 이거 눈탱이 당하는 거 아닌가 싶어갖고.
어, 어, 저, 좋은 생각입니다. 와보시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좋아요.
음, 음, 음,
선생님이 너무 안 맞는 거는 딱 이게 결, 해주시니까 아직도 다, 잘 돌아가는데 자꾸 멈춘대요. 그래서 두 대나 있는데 또 사러 온 거예요, 지금 사장님.
음.
코세어 천이백 플래티넘 썼거든요.
음, 칠천오백에 오공육공을 쓰는 거는
예. 예.
네.
원래는 오백 와트만 써도 괜찮아요. 근데 넉넉해서 칠백을 쓰는데 지금 이 사양에 천 와트를 쓰시겠다고 하는 거는 이거는 약간 부족해 같은 <laughs> 너 그, 그, 그 표정 짓지 마.
예.
이거 합니다.
<laughs> 네. 모닝 정도에다가 엔진을 한 육천 씨씨 정도짜리 넣는?
수압, 수압을 그냥.
어, 그리고 과부하가 나겠네요.
그러니까 쟤를 믿으셔도
차 터지겠다.
예.
됩니다. 제가 이게 천 와트 달아서 팔면은 저 유튜브 폭탄 맞아요. 유튜브 채널. 네. 여기다 백이십팔 기가 달고 여기다 천 와트 달면은 제 유튜브 그 댓글창에 한 만 개 달릴 거예요.
근데 저 근데 그냥 그런 게 금액에 그렇게 예민하진 않아가지고.
그러니까 차라리 그럴 거면 다른 요소를 올려야죠.
뭘 올리는 게 낫나요?
근데 안 올려도 돼요.
아,
본체 가격이 백사십삼만 팔천 원. 여기다가 사모님 눈탱이 받는 거 한번 보자 하는 마음으로 같이 오셨다고 했는데 어떻게 눈탱이 맞은 것 같으세요?
네.
인터넷에 무선으로 하세요?
따로
이걸로 갈게요. 안테나를 꽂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들어오긴 하나?
네.
메인보드가 약해요. 그렇게 갈 때는 이거를 쓰면 안 되고 메인보드 이걸 가야 돼요. 요거하고 아까 했던 게 이거거든요.
씨피유가 올라가면은 메인보드 좀 받쳐줘야 되는 건가요?
네, 꼭 백 퍼센트는 아닌데 딱 정해진 규칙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저도 처음에 약간 머뭇머뭇한 게 요걸로 하게 되면은 가격이 올라가요.
다시 견적이 네. 네.
뭐 이걸 해라는 뜻은 아니에요. 육만 원이 올라가요, 보드에서. 얘는 좀 비싼 보드거든요. 만약에 이제 내가 블루투스만 따로 쓰겠다 라고 하면 이거 안 써도 되고 그냥 파켓포를 써도 되는데, 파켓포가 가격은 차이가 많이 나는데 딱 단점이 와이파이 블루투스 기능이 없어요.
음, 네. 딱 맞췄네요. 이백 정도를 생각하고 오긴 했었거든요.
이러면 씨피유도 꽤 좋아졌기 때문에 하나가 부족해서 하나가 아쉬운 일은 없을 거예요.
네, 네. 근데 저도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갈까요?
네.
좋습니다.
회사가 근처긴 한데 제가 퇴근이 일곱 시라
일곱 시에 퇴근하면 여기 몇 시에 오시죠?
일곱 시 십오 분.
아, 그 정도는 괜찮을 겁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대신 꼭 미리 전화를 좀 주세요. 그래야 우리가 이제 미리 다 켜놓고 바로 픽업할 수 있게 우리 직원들도 우리 또 퇴근을 해야 되니까.
아, 네네. 아, 아, 네. 네네네.
복사해드려야 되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시 사십 분? 어, 여기 내가 네 시 사십 분 상담인가요?
네 시 반 받으러 왔어.
아,
아, 받으러.
여기 여기 이거 걸쇠 있잖아요. 걸쇠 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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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손님한테 보내드리려고? 끄는 방법을 모르신다고?
탈착을 모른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한번 눌러보라고 말씀드리려고요.
어. 아, 그래요. 문자에 보면 제가 순서대로 사진을 세 장 보내드렸어요. 예, 그게 크롬 창이거든요. 크롬에서 맨 오른쪽에 점 세 개 찍어가지고 맨 밑에 설정으로 들어가셨나요? 하드웨어 가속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픽카드 가속, 그거를 사용 안 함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아, 예, 그 화면 안 뜨는 것 때문에 문의하셨었죠. 예, 예, 지금 그래픽카드 눌러봐도 화면이 안 뜨는가요? 아, 잘 되던가요? 아, 아, 문자만 보고. 아, 예, 다행이에요. 알겠습니다. 예. 예담 잘 된다네. 그래픽카드 통화했다던데 누구랑? 너 아니야? 누구랑 통화했다고, 잘 된다고 통화했다고. 어, 완료? 어, 이거 부모님한테 허락을 받고 왔나요?
네네.
저건 사양 한번 볼게요.
그거는 저기 부품 회사마다 다 다르니까요.
일로 와도 되나요? 제가 따로 신청해야 되나요?
만약 이제 따로 탈거가 가능해서 보내실 수 있다면 그것도 나쁘진 않긴 한데 원인이 어딘지 모르겠다 그럼 그냥 저희한테 찾아오시는 게 제일 낫긴 합니다.
그러면 하드웨어 제가 따로 네. 언제 드릴까요?
그리고 저희가 조립에 사용된 부품의 박스들 뒤쪽 보시면 다 챙겨드렸습니다.
네.
탭손테인 떼도 상관없는 거죠?
어, 이거 비닐 한 번에 떨어지는 거예요.
아, 네.
포장 다 완료되었고요. 차량에 실으실 때 이쪽 스티커가 하나 바라보게 눕혀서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가져오셨나요? 차량 번호 어떻게 되실까요?
백사십만 천 원. 바보들인가?
조리팀 얼차를 진행했으며.
어, 집어넣자. 이거 택배 안 되지?
어, 나쁘지 않은데?
내일 그 우리 사촌 누나네 그 컴퓨터 두 대 있는데 기억난다. 내일 한 시 반까지 강제 근무다. 아, 두 시 반까지.
한 시 반까지요?
두 시 반에 온다고 꼭 있으라고.
네.
일요일 날 내가 큰일 없으면 한 시에 나와서 상담 두세 팀은 내가 하고 그래서 딱 조리 몰리니까 내일 세 시 픽업이 많으니까 출근하자마자 작업 돌려야 된대.
네.
들어가자.
그렇습니다.
근데 진짜 다음 주에 개학이야?
네, 계약인데 많던데요?
어, 왜 벌써? 아니, 최고 더울 때 지금 개학을 하면 유럽하고 무슨 의미가 있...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 어, 어 그래, 월요일 보자. 니는 오토바이 조심하고.
예.
아, 또 샀다고?
이미 샀는데요?
뭐 샀는데?
그 야마하의 알쓰리라고.
차는 어떡하고?
차를 이제 저기 계속 동생하고 왔다 갔다 번갈아가면서 타다 보니까 야마를 샀어요.
어. 야마하를 샀다고? 몇 씨씨짜리?
삼백씨씨입니다.
면허 있어지?
있죠. 제가 이제 총 네 명입니다.
자, 아유, 오토바이를. 조심해서 타고 다니라.